자, 보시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보통 누군가한테 뭘 베푸는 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요, 만약에 이 간단해 보이는 단어 속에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깊은 뜻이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보시의 진짜 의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보시는 딱 그거죠. 뭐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거나 기부금을 낸다거나 아니면 봉사활동 같은 거요. 다른 사람한테 무언가를 주는 행위. 아, 보시는 이게 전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쉽죠.
근데 정말 그게 다일까요? 그냥 무언가를 준다, 이 행위 자체가 보시라는 단어의 핵심일까요? 어쩌면요, 우리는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지도 몰라요.
자, 그럼 첫 번째로 보시의 진짜 의미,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베품이라는 개념 너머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과연 우리가 아는 보시랑 원래 의미가 어떻게 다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재미있는 관점의 전환이 생깁니다. 우리는 보시라고 하면 으레 타인을 향해서 밖으로 뭔가를 베푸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진짜 본질은 와, 이게 완전 반대예요. 바로 나 자신을 향한 안으로의 내려놓음에 있다는 겁니다. 시선의 방향이 180도 바뀌는 거죠.
네, 바로 이 부분, 안으로 향하는 시선. 이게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보시의 진짜 목적, 그 진짜 의미는 다른 누가 아니라 바로 우리 내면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보시의 본질은요, 남을 위한 행동이기 이전에 사실은 나 자신을 위한 수행이라는 거예요. 끝없이 뭔가를 더 갖고 싶어 하는 마음, 재물에 대한 욕심, 그리고 오직 나만 생각하는 그 이기적인 마음 있잖아요. 그걸 스스로 버리고 내려놓는 훈련인 거죠. 생각해보면 요즘처럼 복잡한 세상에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연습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밖으로 뭔가를 베푸는 행동이 먼저가 아니라는 거죠. 그보다 먼저 내 안에서 일어나는 마음의 변화, 내려놓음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욕심이랑 이기심을 내려놓는 그 과정이 먼저 있어야만 그때 비로소 진짜 의미 있는 베품이 가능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 개념 알겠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 실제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수행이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거창하게 들리잖아요. 근데 의외로 정말 가까운 곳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디냐면요. 바로 우리 집, 가정입니다.
뭐 대단한 걸 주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가족들 각자의 입장에서 진심으로 한번 헤아려 주는 거, 그리고 늘 고맙다는 마음을 갖는 거. 딱 이 두 가지만으로도요, 우리는 매일매일 아주 훌륭한 보시 수행을 하고 있는 셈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 한마디, 당신 덕분입니다.
이 말 한마디에는요, 나라는 생각, 내 이기심을 잠시 내려놓고 상대방의 존재 그 자체에 감사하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정말 강적하면서도 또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보시의 실천인 셈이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뭐 특별한 날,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매일매일 반복되는 아주 작은 순간들, 거기에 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꼭 물질적으로 뭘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아, 내가 오늘 가족 입장에서 얼마나 생각해봤지? 덕분입니다 라는 마음을 몇 번이나 가졌을까? 이렇게 잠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바로 그 순간, 그 성찰의 순간이 바로 온전한 보시 수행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굳이 무언가를 주지 않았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를 통틀어 여러분 마음속에서 이기심과 욕심을 아주 잠깐이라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배려했던 그 순간은 언제였나요? 오늘 당신의 보시는 무엇이었습니까?